있는 사람들만 내는 세금이 아닌 모두의 세금이 된 상속세. 이 상속세와 증여세로 고민하는 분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갔습니다. 어떤 고민인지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매서운 추위가 지나간 겨울의 끝자락. 겨울 한철 꿋꿋이 버텨낸 나뭇잎들도 푸르른 싹을 틔워내 새 삶을 맞이할 준비를 할 즈음 아버지의 부름을 받고 남매가 집으로 오는데요.
만나네?
그러게 오빠, 잘 지냈어?
아니, 장사도 안 되고 죽겠다. 나갈 돈은 많은데. 넌 어때?
그냥 그래. 애 아빠 월급이 그대로인데 특별히 좋아질 일 있겠어?
근데 주말도 아닌데 아버지는 웬일로 부르시지?
그러게 말이야. 오빠한테 별 얘기 없었어?
어, 그냥 애 엄마하고 애들하고 데리고 오지 말고 뭐 나 혼자만 오라고 하시던데?
나한테도 그러시던데.
음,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지?
다른 가족들은 데리고 오지 말고 꼭 혼자서만 오라는 아버지의 당부. 아버지는 과연 무슨 속내가 있기에 그런 당부를 했을까요?
음, 그래, 왔냐?
아, 아버지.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어. 오늘 내가 말이야, 너희들을 부른 이유는 그 내 재산을 나눠줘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불렀다.
재산을요?
그래. 에, 너희들도 다 커서 이제 결혼들을 했고 나도 나이가 많고 그래서 내 재산을 분배해 주기로 생각했다. 그래서 너희 둘만 부른 거야. 그 사위나 며느리한테 얘기하게 되면 이러쿵저러쿵 말들이 많은 것 같아서 말이야.
네.
그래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현금 삼억하고 어, 땅 십칠억, 총 이십억이다. 이 아파트는 빼고 말이야. 그래서 현금 삼억 원은 너희들한테 각자 일억 오천씩 주고, 음, 그리고 그 땅은 명식이한테 줘야 될 것 같구나.
아버지!
땅을 오빠한테 다 준다고요?
그래, 명식이 장사도 잘 안 되고 힘들지 않냐. 그래서 애비가 돼서 땅은 명식이한테 주는 게 좋을 것 같구나.
아, 아버지, 역시 저 생각해 주시는 건 아버지밖에 없네요.
잠깐만요. 저 물 좀 마시고요.
음.
대놓고 말은 못하겠고 땅이 다 오빠 차지가 된다고 생각하자 속이 타나 봅니다.
아, 기가 막혀서 정말. 응?
속은 부글부글 끓지만 어쩌겠습니까? 티냈다가는 본전도 못 건질지 모른다는 예감이 들거든요.
그래, 너 서운하냐?
뭐 딱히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버지, 좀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명순이 너 서운하지 않게 이 아파트는 내가 죽게 되면 너한테 물려주겠다.
네?
이 아파트가 현재 공시지가가 팔억이니까 나중에는 더 비싸게 팔릴 거야.
뭐 그렇게 해주신다면야 뭐.
음. 이제는 이제 재산 같은 거 모든 걸 다 정리하고 끝난 거니까 너희들도 상속세, 취득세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을 빨리 알아보기로 하고 그렇게 좀 알아들 봐라. 응?
네, 그럴게요.
네, 그럴게요.
음, 그래.
세무사님, 이런 경우 상속세나 증여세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현재 우리나라의 상속세와 증여세 과세 방식이 어떻게 되어 있나요?
네, 우리나라 상속세 과세 방식은 이 상속세법 제정 이후에 계속 유산세 그리고 유산과세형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 결국은 피상속인, 돌아가신 분이 가지고 있던 총 재산에 대해서 상속세율을 계산을 합니다. 어, 사실 이런 시각도 있습니다. 약간 불로 취득 재산이다 라고 해서 전체 부분에 대해서 고율의 누진세율을 좀 적용을 하자라는 의도도 있다라고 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영상에서 보면 아버님이 재산을 정말 많이 모으셨는데요. 현금 삼억, 토지 십칠억, 아파트가 팔억 정도인데 자녀들에게 현금 삼억을 나눠서 주려고 하시거든요. 이런 경우는 증여인가요? 상속인가요?
네, 맞습니다. 증여세가 이제 부과가 됩니다. 어, 살아생전에 받는 거기 때문에 증여세가 되고요. 현금을 현재 나눠줄 경우에는 이제 증여세에 대해서 어, 일정 부분 세금을 내게 되고, 사실 그 이후의 부분을 좀 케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증여하고 나서 그 이후에 십 년 이내에 재차 증여가 또 이루어지게 되면 증여세에서 합산 계산이 됩니다.
네.
전부. 십 년간 받았던 거에 모든 내역의 증여를 합쳐서 계산하기 때문에 누진세율이 적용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서 아버님이 좀 정정해 보여요.
어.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네. 그러면은 증여 이후에 십 년이 지나야 이 합산을 피해갈 수 있다는 점이죠.
<laughs> 네. 네.
결국은 증여에 대해서, 네, 맞습니다.
아, 증여 이후에 십 년이 지나야. 네.
그래서 증여 같은 경우는 직계존비속 간의 증여재산 공제가 오천만 원이지만 이 상속세의 경우는 또 사실은 다양한 공제가 또 있습니다.
음. 네.
일괄공제 오억 원이나 뭐 배우자 상속공제까지 넣으면 많은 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에도 피상속인의 상속재산 총액에 따라서 증여가 나을지 상속이 나을지를 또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음. 음. 네, 토지는 아들에게 지금 물려주고 아파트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딸에게 물려주겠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아버지 마음대로 증여나 상속을 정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어, 제가 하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재산, 상속 재산은 누구의 재산일까요?
상속 재산은 우선 아버지의 재산이 아닐까요?
네. 그렇죠.
네.
아버지가 살아 생전에는 아버지 재산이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버지가 살아 생전에는 자기 마음대로 증여해도 되고 매매해도 되고 괜찮잖아요.
어, 아버지의 권한.
예, 문제는 상속이에요.
네. 음.
상속으로 사망하시고 나면 이 상속 재산은 이제 공동 상속인들의 재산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럴 때는 유언 공증이나 아니면 유언땅, 유언장을 통해서 유증을 하지 않으면 많이 싸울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음. 음. 네.
예.
그렇군요. 자, 영상 속의 내용처럼 현금, 토지, 아파트 총 이십팔억 원의 상속 재산이 있을 경우에 상속세로 내는 금액과 유산취득세로 내는 금액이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우선은 표면적으로 간단하게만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네.
사실 모든 가족의 사항을 다 넣어야 되기 때문에 정확한 계산은 아니겠지만 총 이십팔억 원에 대한 상속세는 현행 세법상으로 이제 일괄공제 오억 원만 적용했을 때 한 칠억 육천만 원 정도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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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상 좀 꽤 높은 수치라고 놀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유산 취득세로 만약에 개정이 되었을 때는 상속인 각각이 받은 상속 재산에 대해서 세액이 분산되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세금이 더 줄어들 수 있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저는.
네. 음. 아, 이게 꼭 그렇지만은 않을 수도 있는 건가요?
하지, 예, 맞습니다. 사실 지금 기재부에서 논의하는 것들이 어떤 변수가 있냐면 유산취득세가 개정이 되면 과연 인별로 각각 일괄공제 오억 원을 해줄 것이냐.
아. 네. 음.
왜냐하면 기존의 공제 시스템도 전부 다 뒤바뀔 겁니다.
네.
그래서 아마 세수 목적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이 공제들의 액수를 조정을 할 건지에 따라서 이 개편된 걸 확인한 후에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확정이 된 부분, 된 부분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무조건 어떤 게 낫다, 어떤 게 더 불리하다라고 말하기는 좀 힘든 부분입니다.
음. 네. 음, 그렇군요. 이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사전 증여를 많이 하셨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상속 재산이 얼마 없는데도 세금 폭탄을 맞을 수가 있다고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상속 재산 같은 경우는 상속세를 신고할 때 일괄공제 오억 원은 기본적으로 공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오억 원 이하의 경우에는 상속세가 부과되지 않으니까 상속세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네. 음. 음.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왜냐하면 상속 개시일로부터 십 년 내에 자녀에게, 그러니까 상속인에게 증여한 재산은 가산이 되고요. 손자, 며느리 이렇게 상속인 외에게 증여한 재산은 오 년 내의 재산 같은 경우 또 가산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상속세 일괄공제 오억 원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보다 더 높은 과세 표준이 형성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이때 우리가 이제 과세가 되는 건데요.
음.
문제는 신고를 하지 않았으니까 신고 불성실 가산세 이십 퍼센트가 붙고 또 네, 그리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매일매일 붙게 되거든요.
어, 그게 또 이십 퍼센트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가산세 폭탄이 또 예고된다고 볼 수 있죠. 예.
아, 그래서 세금 폭탄이라고 하는군요.
네, 네.
네. <laughs> 정부에서도 국민들 편에서 세율을 조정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서울에 집 한 채만 있어도 무조건 상속세 상담을 받으라고 하는데요. 상속세에 대해서, 어, 꼭 알아야 하는지 좀 궁금합니다.
음, 사실 서울 수도권에서 집 한 채만 있으면 상속세에 대해서는 사실 고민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나 이제 대부분은 상속세라는 세금 자체가 노출 빈도가 낮기 때문에 이 상속이라는 사태가 펼쳐져야지만 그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거든요.
그쵸.
저는 그래서 상속세를 증상 없는 전염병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에 대해서 많이 인지를 못 하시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상속세가 상, 생각보다 많은 세율이 나온다라는 점을 많이 모르셨던 점이 이 상속이 펼쳐지고 나서 이 차 충격으로 와닿죠.
음.
왜냐하면 돌아가시고 나서 슬픈데 어느 정도 지나고 나서 상속세 계산해 봤더니 몇 억 나오니까 거기서 또 놀라고 슬프고 그러게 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계산 구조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는 무조건 좀 익혀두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